자, 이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 자, 지금 오 번 문제에 해당하는 거고, 지금 물체가 물체가 지금 터널을 통과하기 전에 이브이라고 하는 속력으로 움직이고 있대. 그치? 자, 이브이라고 하는 속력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어떻다? 터널을 하나씩 통과할 때마다 그 터널을 통과할 때마다 일정한 힘을 받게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리고 터널을 통과하는 그 구간 동안에만 뭐다? 일정한 힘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 여기까지 내용이 됐니? 따라서 물체가 터널을 통과 시에만 운동 방향으로 일정한 힘을 받는다라는 얘기는 결국에는 터널을 통과하는 그동안에 일정한 가속도가 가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일정한 가속도가 존재한다라는 얘기는 결국에는 물체의 속력은 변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 터널이 있는 그 길이만큼만 이동을 할 때에만 가속도를 받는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은 그 터널에 해당하는 길이만큼만 이동을 할 때 누가 속력 변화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야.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됐니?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자, 터널의 길이, 그 하나의 길이를 우리는 그냥 일반적으로 S라고 잡아놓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되지? 자, 물체에서 지금 물체의 질량이 얼마인지도 몰라. 그리고 터널을 통과할 때 시간도 몰라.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건 뭐야? 처음, 맨 처음에 나와 있는 터널을 통과하기 전과 후의 속도를 알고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나중 속도와 처음 속도를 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무엇을 어떤 식을 쓸 거냐면은 처음 속도의 제곱 빼기 나중 속도의 제곱은 이 곱하기 가속도 곱하기 이동거리라고 하는 식을 쓰게 될 거야. 자, 그러면은 자, 처음에 얼마야? 속도가 처음 속도가 이브이고 나중 속도가 삼 브이니까는 구 브이 제곱 마이너스 사 브이 제곱은 이에이에스라는 식으로 우리가 식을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겠지. 그러면 결국엔 오 브이 제곱은 뭐야? 이에이에스라고 하는 식이 정리가 될 거야. 자, 그렇다면 뭐야? 지금 터널의 길이가 같은 하나의 터널식을 지날 때마다는 속력이 얼마만큼, 속력의 제곱의 차이가 얼마만큼이란 얘기야? 오 브이 제곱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 즉, 나중 속력의 제곱은 처음 속력 제곱에 얼마? 오 브이 제곱을 더한 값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자, 그렇다면은 자, 지금 이 브이, 삼 브이, 그 다음 A, B, C, D, E의 속도를 제곱을 한 값들을 밑에다 다 적어보도록 할게. 자, 그럼 맨 처음엔 사 브이 제곱이고, 그 다음에는 차이가 오 브이 제곱이었으니까는 구 브이 제곱, 그 다음에는 십사 브이 제곱, 십구 브이 제곱, 이십사 브이 제곱, 이십구 브이 제곱, 삼십사 브이 제곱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가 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밑줄 그은 십사 브이 제곱은 의미하는 게 뭐야? 아, 십사 브이 제곱은 A 지점에서의 속력의 제곱을 의미하네. 십구 브이 제곱은 B, 이십사 브이 제곱은 C, 이십구 브이 제곱은 D, 삼십사 브이 제곱은 E에서의 속력의 제곱을 의미를 하고 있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A와 B와 C와 D와 E에서의 속력을 구하려고 하면은 지금 속력의 제곱을 한 게 위에 있는 값들인 거니까는 거기다 전부 다 누구 제곱근을 씌워주면 되겠지.
여기까지 어려운 건 없지? 그래서 누구? 아, A의 속력은 루트 십사 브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것이고, 자, B의 속력은 루트 십구 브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거야. 마찬가지로 C의 속력은 루트 이십사 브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고, D의 속력은 루트 이십구 브이, 그 다음에 E의 속력은 얼마? 루트 삼십사 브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 물체, 물체의 질량이 주어지지도 않은 상태에서는 마저 속력, 처음 속력과 나중 속력이 나와 있어. 그리고 터널의 길이를 내가 미지수 S라고 잡게 되면은 나중 속력 빼기 처음 속력의 제곱은 이 곱하기 가속도 곱하기 이동거리라고 하는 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